안녕하세요. 오늘 무비앤펀티비에서 소개해드릴 찰리 채플린의 영화는 웃음가스, Laughing Gas입니다. 웃음가스란 치과에서 주로 사용하는 일종의 보조 마취제인 아산화질소의 별칭이기도 한데, 적당량을 사용하면 통증 경감 및 진정 효과를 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런데 왜 아산화질소를 웃음가스라고 할까요? 흡입 시 몸이 나른해지며 웃음이 나오기 때문인데, 사실 영화에서처럼 미친 듯이 웃어대는 건 아니고 살짝 기분이 좋아지는 정도라고 하네요. 자, 짐작하셨겠지만 이 영화가 바로 치과에서 웃음가스 때문에 벌어지는 일을 그리고 있습니다. 예전부터 치과는 매우 인기 있는 희극적 소재였다고 하는데요. 이 영화 이전에 보드빌 무대에서도 치과를 소재로 하는 작품이 매우 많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잘 아시는 영국의 대표적인 코미디언이자 몸짓으로만 관객을 웃기는 무성 코미디언인 로완 앳킨슨도 자신의 대표작인 미스터 빈 시리즈에서 치과 소재를 다루어 기상천외하게 시청자들을 웃긴 적이 있습니다. 자, 그럼 다시 웃음가스로 돌아가서 채플린은 이 작품 속에서 치과의사의 조수 찰리가 되어 수술실과 대기실을 오가며 야단법석을 떨어댑니다. 그 와중에 의사는 웃음가스에 취해 의식을 잃었다가 미친 듯이 웃어대기를 반복하는 환자를 깨우기 위해 고군분투하죠. 그러다가 찰리에게 환자를 깨울 약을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킵니다. 당연히 찰리는 밖에 나가서도 만나는 사람마다 시비를 걸고 추파를 던지며 온갖 소동을 일으킵니다. 그러다가 치과에 돌아보니 의사는 환자만 남겨두고 어딘가로 사라지고 없죠. 겁없는 찰리가 의사를 사칭해 환자들을 진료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점점 더 걷잡을 수 없이 악화되기 시작합니다. 이 작품은 천구백십사 년 칠월 구일 발표되었습니다. 지난번 메이블의 결혼 생활은 채플린과 메이블이 함께 감독한 작품이라고 소개드렸었죠. 이 작품은 채플린이 혼자 시놉도 쓰고 감독도 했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키스톤 영화사를 떠나는 순간까지 딱 한 작품만 제외하고 모든 작품, 즉 열다섯 편을 직접 쓰고 감독합니다. 찰리가 키스톤을 떠나 엔에스에이로 가기까지는 육 개월 정도가 남았고요. 자, 그럼 오늘도 미워할 수 없는 찰리의 유쾌한 치과 익살극 즐겁게 시청하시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무비앤펀티비였습니다.